여기도 올라가는 데가 없고. 아, 배터리가 없어, 아무데도. 여기에 배터리가 있다고?
Feed me.
와호호! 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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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라 하니. 나는야 언제든지 달릴 거야. 너 따위는 필요 없어. 문 닫아, 문 닫아. 문 안 닫혀. 오씨, 어이, 문 닫았다. 달려라. 여기가 아니잖아. 뭔가 바로 뒤에서 쫓아오는 느낌인데? 어딨지? 어딨지? 배터리가 있다고? 저기 서버실에 있을 거야, 배터리가. 나이스, 배터리. 아니, 근데 나가는 길을 모르겠네.
I can smell you.
야이씨. 그래, 니 냄새 잘 맡는다, 이 자식아. 이쪽은 아닌데? 자, 또 뛰어, 또 뛰어. 우리는 달려야 해. 바보놈이 될 수 없어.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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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. 자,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아씨, 저기 잠겨있고. 여기 안 들어갔던 데인데? 아니네? 막혀있잖아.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야, 야, 야! 문이 없어.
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이쪽이야, 이쪽? 문 닫아. 아씨, 문 안 닫혀. 이쪽이야? 어씨, 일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 봐. 여기가 아닌가 봐. 어디지? 어이씨, 어이씨, 바로 뒤에 쫓았어. 참, 저 위에 뜯어진데 저 위로 올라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오지마, 이 새끼야. 오지마, 이 새끼야. 아씨, 여기로 올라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오케이. 와씨, 안 올라가져가지고. 하... 야씨, 통과했다. 야, 이 새끼. 내가 보고 싶냐, 이 새끼야? 헤이, 이 자식. 잠시만요. 아, 여러분 어서오세요. 아하, 아하. 아프리카 하이라는 뜻이죠? 잠깐만, 물 한 잔만 먹고. 와. 아. 자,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네. 이 자식. 난 넘어왔다, 이 자식아. 자, 현재 아웃라스트. 아, 요거 잠깐, 요거 하기보다는 뭐가 있는지 봐야 됩니다. 네. 이 문이 열리는지, 네, 봐야 됩니다. 네, 조심히 가세요. 강퇴 처리됐다고? 강퇴 처리되면 어떻게 되는 건데요? 미키님 어서오세요. 감옥에서 무전기를 사용하라. 이건가? 와, 잠겨있구나. 미키님 어서오세요. 자, 잠시만요. 네, 잠시만. 방종할 때까지 방송을 못 본다고?